딸, 여기가 어딘지 알아?
네, 감천문화마을이잖아요. 알록달록 집들도 예쁘다던데요.
여기 사람들도 엄청 많다, 그치?
네, 여기 외국인들도 많다고 들었는데.
어, 외국에서 여기가 유명하다고 관광하러 온대. 우리 지금부터 감천문화마을에 있는 작은 박물관이란 곳을 갈 거야.
작은 박물관에는 그럼 감천문화마을에 대한 역사가 담겨 있어요? 저건 뭘로 모아져 있는 걸까요?
글쎄, 가까이 가서 볼까?
뭔가 마치 거대한 물고기 같다고 해야 하나?
음, 타일을 여러 개 모아놨다, 그치? 이 골목길에도 이야기가 숨어 있다는 거 알고 있었어?
아니요, 근데 진짜 동화책 속 같아요. 저기 벽화는 무슨 뜻이에요?
그건 마을 사람들이 함께 만든 작품이야. 이 마을의 지난 시간들을 담고 있단다.
우와, 그러니까 마치 마을이랑 책이랑 연결된 느낌이에요. 엄마, 이게 뭐예요?
길 위의 독서라는 소식지야. 여기엔 감천문화마을의 이야기와 함께 관련된 추천 도서들에 대한 소개도 나와 있단다. 그래서 여기 짜잔! 엄마가 그중 하나를 가져왔지.
저 그 책 읽어봤는데 정말 재미있었어요. 또 읽고 싶어요. 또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빵 터졌다. 그것도 내 귓가에서. 동동아, 잘 지내지?
이렇게 다양한 이야기와 책을 담아서 많은 사람들이 읽고 함께 걸었으면 좋겠지.
네, 저처럼 친구들도 여기 오면 소식지랑 같이 여행하는 기분일 거예요. 이렇게 책을 읽을 수 있는 시간도 가지고요.
여기에서 우리 갔던 데 기억나? 응.
응.
여기서 어디가 좋을 것 같아? 숨바꼭질하기에.
음, 여기 우산 있는 요 칠 분이라 써져 있는데.
아, 우리 길 위의 독서 소식지랑 함께 부산의 다른 곳도 여행해보면 좋겠다. 그치?
네, 우리 또 다른 마을로 책 여행 떠나요. 약속!
약속! <laughs>
<laughs>
뭐 뛰어도 될 것 같아. 그만 뛰어, 그만.